요즘 기름값이 오르는 걸 보면 한숨 나오는 기분, 저만 느끼는 거 아니죠? 우리 월급 빼고 다 오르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최근 국제뉴스를 꼼꼼히 챙겨보신 분들은 더 불안하실 겁니다. 헤드라인이 아주 살벌하거든요. 미국 세계 최대 산유국 베네수엘라 해상 전면 봉쇄, 트럼프 행정부 베네수엘라 영공 폐쇄 조치 단행. 이 뉴스 딱 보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큰일 났다. 또 기름값 폭등하겠구나. 제2의 오일 쇼크 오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드는 게 당연합니다. 그런데 참 이상합니다. 막상 애널리스트들은 유가가 떨어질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정말 단순히 석유 때문에 그 거대한 나라를 봉쇄했을까요? 우리가 지금 걱정해야 할 건 주유소 기름값이 아니라 지도에는 보이지 않는 전혀 다른 곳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이 왜 베네수엘라를 봉쇄했는지 그 숨겨진 진짜 의도를 그 누구보다 쉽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단순히 국제 정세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거대한 판 속에서 우리는 어디에 투자해야 하는지 명확히 짚어드립니다. 베네수엘라를 봉쇄해도 기름값이 오르지 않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베네수엘라가 가진 건 매장량뿐이지 실제로 퍼올리는 생산량은 이미 바닥이기 때문입니다. 확인된 매장량만 3030억 배럴, 미국의 4배가 넘는 세계 1위 산유국이지만 마두로 정권의 실정으로 생산시설은 고철덩어리가 됐습니다. 현재 전 세계가 쓰는 석유의 1%도 채 생산을 못해요. 쉽게 말해 이미 멈춰버린 공장에 자물쇠를 하나 더 채운다고 해서 시장이 놀랄 리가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걸 몰랐을까요? 천만에요. 철저한 비즈니스맨 출신인 그가 계산기 없이 군함을 띄웠을 리가 없습니다. 그가 진짜 노린 건 석유가 아니라 석유를 담보로 베네수엘라에 막대한 돈을 빌려준 쩐주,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에게 베네수엘라는 남미 진출의 핵심 교두보입니다. 지난 20년 가까이 이곳에 쏟아부은 돈만 무려 600억 달러, 지금 환율로 따지면 약 90조 원에 육박하는 천문학적인 돈입니다. 그런데 미국이 봉쇄를 해버리면 중국 입장에서는 빌려준 돈을 받을 길이 꽉 막히는 겁니다. 돈줄을 인질로 잡힌 셈이죠. 그런데 미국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시선을 지구 반대편으로 돌려볼까요? 중국의 가장 아픈 손가락인 대만에서도 역대급 뉴스가 터졌습니다. 미국이 대만에 약 16조 원어치의 무기 판매를 승인한 겁니다. 여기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위력을 증명한 하이마스, 즉 치고 빠지기에 능한 고속기동 포병 로켓부터 탱크 잡는 미사일까지 포함됐습니다. 지도를 펼쳐놓고 보면 미국의 의도가 아주 잘 드러납니다. 서쪽인 남미 베네수엘라에서는 바닷길을 막아 중국의 돈줄을 죄고, 동쪽인 아시아 대만에서는 최신 무기를 깔아 중국의 안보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동쪽과 서쪽을 동시에 때리는 거대한 양면 위협인 것입니다. 복잡한 국제 정세가 조금이라도 쉽게 이해되셨다면 댓글에 하트 한 번만 남겨주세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본질을 따라오고 계신지 정말 궁금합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니 중국은 난리가 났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대만 무기 판매 소식을 듣자마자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미국은 스스로 지른 불에 타 죽게 될 것이다.
아주 살벌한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이 단순히 겁을 주려는 빈말이 아닙니다. 중국에게는 미국을, 아니 전 세계 시장을 단숨에 마비시킬 수 있는 강력한 히든카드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희토류입니다. 이름 그대로 희귀한 흙이라는 뜻인데 쉽게 말해 첨단 산업의 비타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비타민을 아주 조금만 안 먹어도 병에 걸리듯 스마트폰, 전기차 모터, 심지어 최첨단 미사일을 만들 때 이 희토류가 아주 조금이라도 없으면 기계 자체가 작동을 안 합니다. 문제는 이 산업의 비타민을 중국이 전 세계 공급량의 90% 가까이 꽉 쥐고 있다는 겁니다. 만약 중국이 너희가 감히 대만을 건드려 그럼 우린 희토류 끊는다라고 나오는 순간 공장이 올스톱 될 수 있습니다. 유가 조금 오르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글로벌 공급망 쇼크가 오는 겁니다. 이게 절대 과장이 아닌 게 사실 우리는 불과 두 달 전 이 시나리오가 현실이 될 뻔한 아찔한 순간을 이미 겪었습니다. 지난 10월 경주 에이펙이 열리기 전 서로 기선제압용으로 미국은 관세를 100% 부과하겠다, 중국은 희토류 무기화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을 만나 희토류 문제가 해결됐다고 큰소리쳤지만 그건 중국이 수출 통제를 딱 12개월 미뤄준 1년짜리 시한부 휴전에 불과했습니다. 겉으로는 휴전이라고 악수했지만 중국은 이미 그 뒤에 0.1% 룰과 디스프로슘 통제 같은 살벌한 보복 시스템을 완벽하게 장전해 놓은 상태입니다. 어떤 부품이든 우리 희토류가 제품 가치의 0.1%만 섞여 있어도 우리 허락 없이는 수출 못한다. 이게 중국의 새로운 룰입니다. 사실상 미국 제조업의 목줄을 쥐고 흔들 준비를 끝낸 거죠. 이런 상황에서 최근 미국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면은 소름이 돋습니다. 이건 우발적인 충돌이 아니라 미국의 철저히 계산된 작전이었거든요. 첫째, 미국은 가장 먼저 베네수엘라를 쳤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과감하게 베네수엘라를 봉쇄해 버렸습니다. 중국이 90조 원 가까이 쏟아부은 돈줄을 먼저 끊어버린 겁니다. 당연히 중국이 격분해서 희토류 보복 카드를 다시 만지작거릴 수도 있다는 걸 미국도 뻔히 알았겠죠. 둘째, 그래서 미국은 바로 방패부터 확보했습니다. 지난 12월 15일 미국 국방부와 상무부가 누구를 만났느냐? 바로 한국 기업 고려아연입니다. 미국 정부가 직접 나서서 고려아연에 19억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약 2조 8천억 원을 쏟아붓기로 결정했습니다. 자본주의 종주국인 미국 정부가 남의 나라 민간 기업 지분을 국민 세금으로, 그것도 조단위로 사들인다? 역사상 유례없는 일입니다. 왜 하필 이 타이밍이었을까요? 중국이 희토류 밸브를 잠가도 고려아연이 만든 대체 광물만 있으면 미국 미사일과 전투기는 멈추지 않거든요. 즉 중국이 보복할 구멍을 한국 기업을 통해 미리 틀어막아 버리고 있는 겁니다. 셋째, 미국은 주저없이 대만이라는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방패가 생겨서 그런 걸까요? 미국은 보란듯이 16조 원이 넘는 대규모 무기 판매를 승인하며 중국의 가장 아픈 역린을 찔러버린 겁니다. 결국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 미국은 베네수엘라로 도발하고 고려아연으로 방어막을 친 뒤 대만으로 쐐기를 박았습니다. 이제 중국의 보복 버튼만 남은 이 일촉즉발의 상황, 거대한 판이 보이십니까? 자, 그럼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미국이 중국을 때리고 중국은 희토류 무기화를 일삼고 세계는 둘로 쪼개지는 이 난세, 누군가에겐 공포지만 대한민국 방산주에겐 오히려 기회입니다. 왜일까요? 전 세계가 동시에 재무장을 원하고 있는데 중국을 제외하고 서방 세계에서 제조업과 안보를 완벽하게 공급해줄 수 있는 유일한 공장이 바로 대한민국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숫자가 증명합니다. 올해 한국 방산 수주액 당초 목표였던 200억 달러를 가볍게 넘겨 230억 달러, 현재 환율로 무려 약 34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사상 최대 실적이죠. 지금 지도를 펴놓고 보면 한국 무기가 전 세계의 안보 공백을 어떻게 메우고 있는지 적나라하게 보입니다. 먼저 유럽을 볼까요? 러시아의 위협 앞에 선 폴란드가 K2 전차와 K9 자주포를 쓸어 담은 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제는 그 옆 루마니아가 줄을 섰습니다. 올해 7월 K9 자주포 계약에 이어 내년 5월엔 무려 3조 5천억 원 규모의 장갑차 사업과 전차 도입까지 대기 중입니다. 여기에 스페인도 자주포 교체 사업에 K9을 유력하게 보고 있죠. 사실상 유럽 대륙이 한국산 철갑을 두르고 있는 셈입니다. 중동은 더 뜨겁습니다. 이란이 무서운 사우디와 UAE는 하늘을 지키기 위해 한국의 요격 미사일 천궁2를 선택했습니다. 사막의 하늘을 한국 미사일이 지키는 거죠. 심지어 사우디는 비전 2030을 내세우며 한화와 합작 공장을 짓고 차세대 전투기 사업 후보로 유로파이터와 함께 우리의 KF-21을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미국입니다. 중국과 맞짱을 떠야 하는 세계 최강 미군이 지금 한국을 부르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부족한 무기를 채워줄 파트너로 한국을 지목한 겁니다. 세 가지 시그널이 명확합니다. 첫째, 하늘입니다. 미 해군 훈련기 도입 사업에서 보잉이 개발 지연으로 허덕이는 사이 한국 항공우주의 TF-50N이 유력한 대안으로 떠올랐습니다. 둘째, 탄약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셨듯 포탄이 없으면 전쟁을 못합니다. 다급해진 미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게 손을 내밀어 현지에서 장약 공장을 같이 돌리자고 합니다. 미국의 탄약고를 한국 기업이 채우게 되는 겁니다. 셋째, 유도무기입니다. LIG 넥스원의 비궁이 깐깐하기로 소문난 미 국방부의 성능 평가를 통과했습니다. 이건 미국 무기랑 동급이니 써도 좋다는 인증서나 다름없습니다. 수주잔고 230억 달러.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서방 자유진영의 핵심 무기고로 등극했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경쟁사들의 증설 물량이 나오기 전까지 한국은 독보적인 납기 경쟁력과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것입니다. 중기로 봤을 때 라인메탈, 록히드 마틴 등의 신규 공장이 가동을 시작하며 공급 과잉의 압력이 서서히 높아질 것입니다. 따라서 보수적으로 2026년 상반기까지 방산주에 대해서 긍정적인 관점을 1차적으로 가져가 볼 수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미국이 2조 8천억을 들여 고려아연을 방패로 삼고 서방이 한국 무기로 전선을 채우는 이 거대한 흐름을 아셔야 합니다. 방산주가 최근 조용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세계가 싸울수록, 평화가 위협받을수록 실적으로 증명하는 방산과 소재 기업들을 아셔야 하는 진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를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구독자 7만 명 달성한 게 엊그제인데 벌써 8만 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에 무한 감사드립니다. 이에 보답하고자 무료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선 말씀드리기 어려운 이야기, 좀 더 상세한 시황과 주식 분석, 그리고 주식 꿀팁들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8만 명 구독자 선물로 월급쟁이가 100억 버는 투자 공식이라는 전자책도 공유드려 놓았습니다. 텔레그램 입장하셔서 공지 버튼 누르시면 제가 쓴 전자책 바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드리는 선물이니 부담 없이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제 유튜브와 텔레그램만 보셔도 시간이 압도적으로 절약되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 공유 드릴 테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오늘 이 업데이트 영상 끝까지 보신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상위 1%입니다. 남들은 어려워서 이해하지 못할 때 우리는 이 신호를 먼저 읽습니다. 우리 함께 이 사이클을 추적해 봅시다.